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미스트롯 3 16세 고등학교 정서주가 미스트롯 3 진에 올랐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역대 최연소 트롯퀸이 됐습니다. 순위를 보시자면 2위 배아현, 3위 오유진, 4위 미스김, 5위 나영, 6위 김소연, 7위 정슬입니다. 배아현 씨, 2위를 차지한 배아현 씨와는 정말 초접전의 점수차로 정서주가 미스트롯 진이 됐는데, 자, 점수가 보도에는 22점이라고 나왔는데 정확하게 하자면은 21.89차로 정서주 양이 1위를 거머쥐었습니다. 12월 21일부터 달려온 거의 뭐 3달 가까운 레이스가 끝이 났습니다. 이날 시청률은요, 19.5%, 지금 12주 연속 지상파 종편 케이블 목요일 프로그램 1위, 그리고 3월 한 달간 방영된 전체 예능 통합 1위. 한번 보시자면요, 마지막 결승전 무대가 가장 높았습니다. 19.5%를 차지했습니다. 1회를 16.6%에 시작했으니까 마지막은요 3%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미스트롯은 시청률 따졌을 때는 해피엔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1등을 차지한 정서주에게는 우승상금 3억 원, 그리고 부상으로 관절기능식품, 프리미엄 뷰티케어 기기, 프리미엄 침대 세트 등을 모두 싹쓸이 받았습니다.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은 1위에게만 모든 상금과 선물을 독식해주는 그런 시스템이죠. 이번에 정서주 양은 우리 어머니, 즉 자신의 외할머니를 생각하면서 노래를 불렀고요. 특히 신곡 미션에서 바람바람아가 정서주 양을 진으로 올려놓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다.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정서주와 배아현 씨를 놓고 비교를 하자면 온라인 응원 투표에서는 배아현 씨가 1위를 차지했고요. 음원 점수, 이번에 처음 도입된 음원 점수에서는 정서주 양이 배아현 씨를 180점차가 넘게 이 격차를 벌려서 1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이게 온라인 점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 응원 투표, 온라인 음원 점수를 더해서 온라인 점수라고 이렇게 명명을 했는데 여기에서 격차가 많이 벌어졌죠. 그런데 말이죠. 배아현 씨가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는 정서주 양을 큰 격차로 따돌립니다. 왼쪽에는 정서주 양의 점수고요. 오른쪽이 배아현 씨의 점수입니다. 160점을 700점입니다. 그러니까 배아현 씨가 1등을 거머쥐면서 700점 만점을 가져갔고요. 정서주 양이 560점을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이 정서주 양의 실시간 문자 투표 이 점수는요, 3위를 차지한, 여기 아래 보시면 3위를 차지한 671점을 차지한 오유진 양보다 정서주 양의 실시간 문자 투표가 더 낮습니다. 그러니까 실시간 문자 투표 순위를 따지자면 배아현, 오유진, 정서주 1, 2, 3위가 이렇게 갈리죠. 그렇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졌느냐. 역대 미스 미스터 트롯 경연 최종에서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1등도 아니고 2등도 아니고 3위를 거머쥔 정서주 양이 1등을 차지하는 그런 대역전의 발판을 음원 점수였다. 결정적으로. 김성주 씨는 아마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1, 2위가 바뀔 것이다 라고 결과표를 보기 전에 얘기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어땠습니까? 결과가 뒤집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같은 결과에 정서주 씨 팬들은 음원 점수가 정말 중요한 거 아니냐. 가수라면은 음원 점수로 말을 해야지 무엇으로 얘기하느냐. 이런 반응이고요. 또 배아현 씨 팬의 입장에서는 아니 너무너무 중요한 게 실시간 투표인데 무슨 소리 하냐. 배아현 씨가 지금까지 대국민 응원 문자 그리고 결승전 실시간 문자에서도 압도적으로 좋은 점수를 계속 기록했는데 그거는 다 무용지물이었다. 이번에 새로 도입된 음원 점수가 문제가 있다라고 불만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배아현 씨는 소속사가 없이 혼자 활동했고 그리고 정서주 양은 대형 기획사가 뒷배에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결과에는 승복해야 됩니다. 정서주 양이 음원 점수에서 압도적인 조회수를 높게 받으면서 1위를 거머쥐었고요. 또 배아현 씨도 끝까지 선전했지만 정말 안타깝게 21.89 점수 차로 2위를 거머쥐어야 했습니다. 또 오유진 양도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오유진 양도 끝까지 선전했고요. 4위부터 7위까지 특히 미스김의 분전 그리고 나영의 또 분전 이런 부분들이 또 눈을 끌었던 그런 참가자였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이런 분위기에 언론도 보도를 했는데 아무래도 오디션이다 보니까 결과에 대해서 왈가왈부 말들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정서주 양이 문자 투표 3위에 불과했는데 미스트롯 3에 진에 올랐다. 최초의 결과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갑론을박이 일고 있다. 라고 지금 보도가 되고 있죠. 미스트롯 진선미는요. 점수가 어땠습니까? 마스터 점수 그리고 대국민 투표 점수 1500, 1500 더해서 3000점 만점으로 배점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마스터 점수를 제외한 대국민 투표 점수, 온라인 응원 투표 500, 음원 점수 300, 실시간 문자 투표 700점 이렇게 3000점으로 순위가 갈려지는데 마스터 총점 결과는요. 정서주 1위 1485점, 그리고 2위는 배아현 1483점. 여기에서 2점 차밖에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스터 점수는 별로 무의미했고요. 왜냐면 1위부터 이 7위인 김소연 씨까지가 거의 40여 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달라졌죠. 국민 투표 점수에서 더해진다. 그 순위가 달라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온라인 점수 결과를 보니까 음원 점수를 많이 가져간 정서주가 1위, 배아현이 2위, 3위가 오유진이었는데 마지막으로 실시간 문자 투표를 합한 최종 결과 딱 보니까요. 1위가 정서주였죠. 모두 총합이 2위가 배아현, 3위가 오유진이었습니다. 그런데 까놓고 보니까 실시간 문자 투표 결과를 보니까 1위가요. 배아현이었습니다. 그리고 2위가 바로 오유진이었고요. 3위가 정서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시간 문자 투표 결과를 봤을 때도 이 문자 투표가요. 3위인 정서주와 1위인 배아현 점수 차가 꽤나 문자 투표 점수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1위와 2위인 오유진과 배아현이 점수차가 좀 적었고요. 3위 정서주와 1위 배아현은 국민투표에서는 엄청난 투표수가 갈렸습니다. 그러니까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는 배아현 씨가 어마어마한 득표를 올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에 머물렀다. 자, 이 같은 결과는요. 미스터 트롯 역사상 실시간 문자 투표가 결과를 좌우하지 못했던 최초의 시즌이다. 그래서 지금까지 역대 우승했던 모든 진들이 실시간 문자 투표 1위를 기록하면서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의아하다 이런 반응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방송 직후 시청자들 이럴 거면 유료 문자 투표 왜 받냐? 투표 요금 환불해달라. 사전 공지해준 것도 아닌데 음원 점수 비율이 저렇게 높은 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 결승 문자 1위하고도 우승 못하는 서바이벌은 처음 본다. 한편으로 또 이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정서주가 우승할 만했다. 음원 점수 높은 것도 능력이고 실력이다. 이런 반응도 있죠. 또한 이 미스트롯 3는 이 빈예서양의 탈락에 대해서도 얘기가 많았습니다. 빈예서양이 또 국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국민 막내였는데 이 결과적으로 top 7 안에 들지 못하고 탈락을 했죠. 자, 빈예서양이 마지막 경연에서 실수를 좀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탈락할 정도 실력은 아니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또 이 노래 선곡 자체를 누가 했느냐. 이게 선곡에서 당락이 많이 결정된 거 아니었느냐. 이 빈예서양이 이 선곡을 할 수 있게끔 제대로 된 판단을 할 수 있는 조언자가 옆에 있었느냐라는 아쉬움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스트롯 3 이제 막을 내렸지만 이렇게 결과에 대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응원했던 가수가 이렇게 높은 점수를 받았는지 궁금합니다. 지금 시청자 게시판에는요.
많은 팬분들이 모셔서 각자의 의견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정서주 씨와 배아현 씨 팬덤들이 몰려와서 지금 안타까움 그리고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빈예서 양의 팬들께서 많이 오셨는데 지금은 이렇게 배아현 씨 팬분들은 좀 화가 나셔서 지금 댓글을 달고 계시고, 그리고 정서주 양 팬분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하는 그런 댓글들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끝이 난 미스트롯 3. 자, 뭐 그래도 경연을 보면서 여러분들, 자, 이렇게 막을 내리고요. 아쉬움도 있고 보완해야 될 부분도 있고 또 이 방송 보시면서 많은 분들께서 행복을 또 얻으셨을 겁니다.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